경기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만나보시는 빨간색 프로토스입니다. 빨간색 프로토스 인성킹 선수가 경기를 여섯 시에서 펼치겠습니다. 립더스톰 여섯 시 인성킹 선수. 에러 이를 상대합니다. 이를 상대하는 pbsman 선수가 열 시에 가까운 아홉 시에서 경기 펼치겠습니다. 열 시라고 표시하는 게 더 맞겠네요. 인성킹 선수와 pbsman 선수의 경기 립더스톰에서 지금 만나보시죠. 두 선수가 오래된 만큼 많이 만났습니다. 네. 그리고 이 두 선수들의 경기 어쨌든 토스 대 토스라는 점은 이미 이 선수들은 리그에서도 만났고 많이 알고 있을 겁니다. 양 선수의 출발은 동일하네요. one gate 일지, two gate 일지를 유심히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되게 오랜만에 중계를 하다 보니까 되게 어색하네요. <laughs> 일단 one gate, 그리고 정찰 나가지 않은 인성킹, 그리고 pbs맨은 게이트 서치 출발합니다. 그리고 정찰 방향은 여섯 시로 일단은 양 선수 모두 two gate를 갈까요? 일단은 pbsman 빠른 가스입니다. 그리고 인성킹은 십, 십이 two gate로 출발합니다. 결국 푸푸전에서 요즘 토스 동족전에서 나오는 많은 딜레마죠. two gate냐 one gate 가스냐, 그리고 그 two gate를 막기 위한 two gate 따라가기냐. 일단 피비에스를 확인하고 두 번째 게이트가 올라가는지 아니면은 코어로 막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두 번째 pylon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매너 pylon 피해갑니다. 어, 자막 위치 바꿔야겠네요. 일단 two gate고, 자 코어로 막을 생각을 합니다. 이게 삼 zealot을 모아 뛰면 막힐 수 있어요. 충분히 막힐 수 있습니다. 일단 one zealot, 그리고 입구 완벽하게 막아줍니다. 어쨌든 two gate가 올라가는 것까지 확인은 했기 때문에 비비 오 멀티 방지하는 거죠. 근데 사실 이 판단이 저는 지금 좋은 판단이라고 보기엔 어렵거든요. 물론 two zealot 찍은 build긴 합니다. probe를 쉬면서까지 two zealot을 찍은 거예요.
이러면 아 결국 zealot으로 피해를 주지 못한 pbsman 입장에서는 아, 저, 저, 저. 인성키 선수죠. 죄송합니다. 인성키 선수가 결국 two gate 시작을 했습니다만 맞춰가지 못했거든요. 피해를 주지도 못했고 정찰도 못했고 tech도 따라갈 수 없는 상황입니다. 구단주 패배 시 구단주 총화로 교체. 그럴 수 있죠. 일단 zealot 뜁니다. 어쨌든 이 zealot들은 시간을 벌기 위함인데 사이버네틱스 코어 멀티 build가 아니에요. 인성킹 멀티 이 의도를 알았지. 보통 이렇게 하고 two gate 더블로 시작해서 포지 짓고 nexus 짓고 cannon을 막는 경기가 ladder에서는 줄곧 나오거든요. Templar Archive one gate입니다. One gate dark build예요. Dark 하면서 멀티 먹겠다는 건데 이거 dark 글쎄요, 지금이라도 robotics 올리면 매우 늦고요. 올라갑니다. 오질럿으로 뚫는 판단. 글쎄요, 오질럿으로 이게 뚫는 판단이 될까요? Dragoon이 추가되진 않았기 때문에 zealot 힘으로 zealot 힘으로 이게 아 올라는 갑니다. 그러면은 probe를 몇 개까지 잡을 수 있느냐가 문제겠네요. 인성기 선수의 개인 화면에서 그쵸? zealot, zealot이 어디까지 볼 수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어, citadel 봤어요. Citadel 봤어요. 그리고 probe를 많이 잡아주진 못했습니다. Dark까지 완벽하게 맞죠? 이러면은 판단해야죠. 포지 올라갑니다. Dragoon 사업까지 하면서 포지. 이러면 dark 나오는 two gate two zealot에서 two gate에서 dark 나오는 타이밍에 한 번 더 피비에스맨은 전략적인 승부수를 선택을 합니다. 이거죠. 글쎄요, 입구 지역 cannon 두 개까지는 좀 무리인 것 같은데 차라리 이 cannon이 지금은 본진 밑에 쪽, nexus 밑에 쪽에 깔리는 게 훨씬 더 좋죠. 두 개까지는 무리입니다. 그래도 robotics까지 올라갑니다. 이러면 dark drop, 일단 dark 두 개는 출발. 입구 지역의 cannon을 보면 다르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그쵸. 예, 두 개까지는 무리죠.
pbsman 다, 아하! 아쉽겠네요. 의식합니다. 뭔가 올 것 같다. 의식합니다. 셔틀 찍혔거든요? 그리고 다크가 모입니다. 사다크를 준비하는 것 같죠? 사다크, 그리고 셔틀이 나올 겁니다. 이게 observatory가 완성된 건 아니기 때문에 이 캐논 하나가 지금 넥서스 위에 있었다, 아래에 있었더라면 이야기는 달랐을 겁니다. 셔틀 언제 나오나요? 셔틀, 셔틀, 셔틀만 기다리고 있는 사다크. 이 다크를 과연 올라가게 만들 수 있을까요? 셔틀 출발. Observatory 완성됩니다. 이게 되게 애매해요. 정말 캐논 하나 찍고 갔었으면 그대로 게임 압도적으로 이겨낼 수 있었거든요. 물론 옵저버를 바로 찍었기 때문에 반응만 빠르다면 충분히 큰 피해 없이 대처할 수 있어요. 보겠습니다. 봤나요? 봤나요? 미니맵으로 움직이는 걸 봤나요? 캐논 올라가죠? 눈치챘어요. 자, 그러면은 그럼 와! 다크 하나도, 아, 이거는 완벽하게 막혔습니다. 이보다도 완벽할 순 없습니다. 이러면 멀티 먹고 출발해도 전혀 문제될 거 없고, 심지어 추가적인 다크 드랍도 완벽하게 차단할 수 있습니다. 완벽합니다, 인성킹! 이러면 이거 압박을 뭘로 막죠? 다 옵저버도 이제 추가될 타이밍이기 때문에, 추가가 돼있기 때문에 올라갈 수, 기에는 어려운 언덕이기 때문에 이거는 무리죠. 그쵸? 올라갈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이렇게 되면 그냥 멀티 피면 됩니다. 예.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사 게이트가 늘어난 게 비, 비교적 늦었기 때문에 내려가면 안 되죠. pbsman 내려가면 안 되고, 이러면 probe도 한번 동원을 해야 돼요. 옵저버 있기 때문에 언덕 위에서 이득 보죠. 이러고 멀티 가져가면 됩니다. 올라갈 필요 없죠. 무리할 필요도 없습니다. 하지만 드라우사 더 많거든요. 드라우사 두 배가량. 그리고 이 dragoon들이 본진으로 올라오면서 첫 번째 세트 인성킹 선수가 가져오기 직전입니다. 체제!
게임스코어 일 대 영 pbsman을 인성기 선수가 잡아내면서 게임스코어 일 대 오로 만듭니다. 결국 이번 경기의 핵심은 이거였죠. Dark drop. Dark drop이 만약에 pylon 밑에서 내렸더라면 조금이라도 더 큰 피해를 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전혀 그러지 못했거든요. 그저 다 셔틀 타고 있던 Dark Templar 네 마리 중 유일하게 살아남은 Dark Templar는 단 한 마리였습니다. 잠시 이 세트에서 뵙죠.